여기서 이제 용불용설, 용불용설하고 그 다음에 자연선택설을 구별하는 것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자연선택설로 보게 되면 이 용불용설은 여기에서 이 개-, 유해한, 유한한 환경의 과잉 생산을 통해서 환경에 맞게 예, 적응, 맞춰 살아가는 것이야. 새로운 종이 다른 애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걔가 자기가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이지. 다시 할게. 사, 기린이 있어요. 기린이 있는데 모가지가 요만큼 이렇게 있었는데 살아가기 위해서 얘가 스스로 어떻게 목이 길어진 이 되는 것이지. 이해가 됐습니까? 기존에 있던 아이가 길어진 거야. 근데 문제가 되는 건 얘가 자손에게, 자손에게 유전이 된다, 안 된다? 유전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생으로 끝나는 것이야. 이게 용불용설의 설명이고 단점은 이건 거지. 그렇다면 자연선택설은 뭐냐? 여기서 똑같은 유해, 유한한 환경에 과잉 생산을 하다가 여기서 어떤 애, 기존에, 기존의 종이 여기에 이렇게 있었는데 어떤 애가 나온 거야? 변이종이 나와서 이런 애가 발현된 거야. 태어난 거예요. 그러면 얘 입장, 나무를 생각해보자. 나무가 요만한 나무, 아이고, 사람이 그리냐. 나무가 요만한 나무도 있지만 큰 나무도 있지 않을까? 그러면 얘가 고개를 숙이면 이걸 먹을 수 있죠. 하지만 얘가 고개를 든다고 해서 얘를 먹을 수는 없겠지. 하다 보니까 여기서 얘는, 얘는 아무래도 먹을 게 약하고 얘는 먹을 게 어떨까? 풍요롭겠지. 그러니까 오, 얘가 살기가 훨씬 더 유리하지 않아? 물론 돌연변이, 이 변이종이 다 좋아, 좋은 쪽으로 나, 발현되진 않아요. 안, 반대로 나오기도 합니다. 유리해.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항상 빠지지 않는 게 뭐가 있냐면 이래서 얘가 번식이 더 유리한 거야. 그래서 이렇게 동물들, 이건 인간들도 마찬가지야. 너무 짐, 이렇게 생물학적 접근이긴 하지만 짐승들은 사자들 보면 숫사자들 되게 많이 화려하죠. 공작새를 볼래? 암컷 공작 볼래? 대따시 초라하거든. 그 화려함은 다 수컷이야. 근데 끊임없이 화려하게 하려고 해. 왜? 난 굉장히 우월한 유전자를 갖고 있으니까 암컷아, 내 유전자를 가지고 가면 너는 자손이 환경에 좋은 유리한 조건의 자손을 만들 수 있으니까 나와 수정해줘 라고 화려해지는 거예요. 그럼 암컷 입장에서는 얘, 우리 짐승 얘기니까 생각이 아니야. 얘네 입장에선 내 자손이 좋은 애가 나오는 게 좋잖아. 그러기 위해선 수컷들을 불, 쭉 구, 평가를 하는 거지. 어떤 놈이 나에게 좋은 유전자를 줘, 줄까?
그럼 딱 봐도 얘보다 얘가 훨씬 더 잘 먹고 잘 자라, 잘 자랐으니까 얘가 키 커서가 아니라 어우, 너가 키 크니까 저것도 먹고 있으니까 좋겠지? 이런 생각한 게 아니라 얘가 훨씬 더 얘보다 우위에 섰잖아. 그러니까 얘가 번식하는 율이 높아질 수밖에 없고 이쪽은 번식률이 번식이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 말은 그대로 개체수가 개체수가 얘는 줄어들 수밖에 없고 얘가 개체수가 늘어날 수밖에 없겠지요. 오케이. 그러다 보니까 얘는 나중에 결국에 멸종을 하게 되었죠. 더 이상 버티, 버티지 못하고 멸종하게 되고 얘가 새로운 종으로서 그 지역을, 그 환경을 지배하겠지요. 이게 인간들도 마찬가지야. 난 이런 말하면 너무 좀, 어, 모질게 얘기하겠지만 여자가 남자를 선택할 수도 있고 남, 여자가 남자를, 남자가 여자를 선택할 수 있는 데 있어서 이왕이면 나은 사람을 만나고 싶지 않아? 누가 우스갯소리를 얘기했는데 넌 어떤 여자가 좋아? 그랬더니 난 어리고 이쁜 여자. 야, 그런 여자가 어딨니? 일단 어린 여자들이 쭉 있어. 그 중에서 제일 이쁜 애. 그럼 어리고 이쁜 거잖아. 이건 남자들이 본능에서 아우 남자들은 짐승처럼 어린 것만 따지고 이쁜 것만 따져 라고 한다는데 잘 봐라. 내가 충분히 내 울타리를 만들 수 있고 경제적으로 여러 가지 조건을 완충됐어. 그러면 내 자손을 조금 더 나은 자손을 만들고 싶지 않아? 반대로 여자 입장에서 보자. 비실, 비실비실하고 돈도 제대로 못 벌고 애가 현찮은데 걔를 사랑할 수 있을까? 이왕이면 자존감 높고 열심히 살고 그다음에 돈도 열심히 잘 벌고 계획적이고 그다음에 당당하면서 키도 크고 이런 사람을 좋아하는 건 그건, 그건 내가 봐도 지극히 당연한 거야. 그렇지 않은 사람이 가식적인 거지. 근데 내가 능력이 안 돼. 미안해. 너무 격한 소리. 능력이 안 되니까 그만한 애 만나는 거야. 능력이 되면 그 이상의 사람을 내가 사람을 내 사람을 만들어야지. 막말 내가 외모가 안 돼. 지금 경제력과 대가리를 갖고 있어. 그럼 그거에 상응하는 막 배우자를 만난다고 내 사람을 만드는 건 그게 나쁘다고 생각하지. 여자들이 더하면 더했지 남자들만의 문제는 어리고 이쁜, 아니 수컷의 뇌는 <laughs> 어리고 이쁜 여자를 찾아서 번식률을 늘리고 싶은 게 물론 그걸 표현을 잘 한 것도 있겠지만 여자 입장에서 그렇게 따지면 남자가 어리고 이쁜 여자를 따지면 여자는 경제적이고 안정적인 사람 찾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그건 가식적이고 현실적인 거고 여, 남자가 이쁜 거 따지면 가식적인 거고 짐승이야? 난 그렇게 말하는 여자가 이상한 또라이라고 봐. 또라이는 아니고요. 이상하다고 봐요.
이건 자연의 이치야. 자연을 거스를 수, 만물의 영장을 자연을 극복할 수, 아니 현재 거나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놓고 그 이상을 극복해. 현재 것도 못하는 것들이 이상의 것을 왜 이런다? 어? 못난 것들이 말이 많아. 어쩌고저쩌고. 정말 괜찮은 애들은요, 굳이 설명 안 해. 왜? 난 괜찮으니까 괜찮은 사람 만날 거거든. 그 사람은 다, 그 외에는 깊은 생각 안 해. 왜? 생각이 중요치가 않아. 난 정해졌잖아. 행동으로 정했잖아. 근데 그 생각이 왜 추가가 돼? 자, 그래서 이게 바로 자연 선택설을 이야기한다라고 보시면 되어집니다.